역사 속의 조선, 그 중심 경복궁, 왕궁과 이웃한 마을 북촌 서촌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과 신세대 젊은이들, 내국인들도 고풍의 향기에 이끌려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북촌 서촌에 무엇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끌고 있나요? 북촌 서촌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나요? 북촌 서촌에는 아직도 조선의 역사와 흔적이 남아있나요? 북촌, 서촌 한옥마을에 숨어있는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경복궁입니다. 경복궁을 중심으로 북촌의 hot place map입니다. 경복궁의 우측을 북촌, 경복궁의 좌측을 서촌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청계천을 기준으로 남쪽은 남촌, 북쪽은 북촌이라고 불리웠습니다. 해방 직후 경복궁을 중심으로 본 북촌과 서촌 풍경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북촌에서 바라본 경복궁의 모습입니다. 삼청로길입니다. 예전엔 개천이었지요. 건춘문과 동십자각이 보입니다. 요즘의 삼청로길 모습입니다. 건춘문 앞입니다. 옛날 동십자각입니다. 그 너머가 안국이지요. 요즘의 동십자각 모습입니다. 북촌에서 바라본 창덕궁의 모습입니다. 왕궁과 담 하나 사이로 이웃마을인 북촌은 예로부터 양반마을로 불리웠습니다. 왕족이나 종친, 고위급 관리의 저택이나 궁궐 내에 허드렛일을 하던 의관, 역관, 서리 등 중인 계층도 살았다고 합니다. 이곳은 원서동 빨래터입니다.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 깨끗한 물이 창덕궁 내에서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북촌로를 중심으로 감사원에 이르는 길 양옆 좁은 골목에는 마치 조선시대로 되돌아간 듯한 기와 지붕과 낮은 돌담길, 좁은 골목길이 인상적인 멋들어진 전통 한옥들이 시간이 멈춘 듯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북촌 한옥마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한옥마을은 언제 어떻게 생겼을까요? 조선시대부터 이곳에 이어져 오는 한옥마을인가요? 많은 사람들은 북촌의 한옥이 조선시대 양반가들의 한옥으로 알고 있습니다. 북촌과 서촌에 남아있는 한옥들 중 대부분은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대량으로 지어진 개량 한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조선시대 한양의 모습입니다. 기와집만큼이나 초가집의 모습도 많이 보입니다. 북촌이 보이는 익선동 모습입니다. 종묘가 보이고요. 정독도서관 뒤편에 빼곡히 들어선 한옥단지의 모습입니다. 북촌은 한국 최초의 부동산 개발업자 정세권이 조성한 한옥 대단지입니다. 패망한 조선의 고위관료의 저택을 사들여 작은 평수의 개량 한옥으로 만들어 대량의 주택을 지어 민간에 분양 판매한 것이 오늘날의 북촌 한옥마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오랜 전통으로 내려오며 조성된 한옥은 아니지요. 북촌의 개량 한옥은 기존 한옥의 불편함을 개선하여 효율적인 난방이나 유리문 설치, 화장실 실내 배치 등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했다고 합니다. 북촌 신도시라고 해야 하나요? 하지만 북촌을 찾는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은 타임머신을 타고 온 듯한 고풍스런 모습과 대도시 한가운데 이런 전통마을이 있다는 걸 신기해한다고 합니다. 전통 한옥의 모습을 계승 발전하여 지어진 북촌 한옥은 나무 문짝, 창살 하나하나 목공이 대패질하여 짜 맞추고 석공이 돌을 깎고 다듬고 진흙으로 기와를 구워 만든 수공예 조각 같은 아름다운 예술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북촌, 서촌에는 역사와 유서 깊은 고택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곳은 운현궁입니다. 운현궁은 흥선대원군의 사저입니다. 고종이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백인제 가옥입니다. 본래 은행가인 한상룡이 지었습니다.
북촌에서 가장 멋진 한옥으로 꼽습니다. 하지만 전통 한옥에 일본식 가옥의 특징을 섞어서 지었다고 합니다. 윤보선 가옥입니다. 윤보선 전 대통령이 살던 집입니다. 인촌 김성수 고택입니다. 일반인에게 개방을 하지 않습니다. 삼일운동 유적지 유심사터입니다. 최초의 서양화가 고희동 선생이 살던 곳입니다. 서촌에 있는 박노수 미술관입니다. 북촌 곳곳에는 전통 한옥을 체험할 수 있도록 무료로 공개하는 공공가옥이 있습니다. 이곳은 북촌 문화센터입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지어진 근대 한옥입니다. 민영기 가옥이라고 부릅니다. 시민들을 위해 휴식 공간이자 문화예술 공간으로 무료로 개방되고 있습니다. 개동 배렴가옥입니다. 시민들을 위해 휴식 공간이자 문화예술 공간으로 무료로 개방되고 있습니다. 북촌 한옥 역사관입니다. 무료 개방합니다. 북촌 한옥청입니다. 전시회 등 다양한 역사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북촌 공예박물관입니다. 유료 입장입니다. 북촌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멋진 공간이 있습니다. 북촌길에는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밀려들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는 옛날 한국인이 살던 아름다운 전통주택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멋진 추억이 될까요? 모두들 아름다운 한옥 골목길을 카메라에 담고 있네요. 그런데 요즘 오버투어리즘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몰려드는 관광객들 때문에 북촌 한옥마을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일상생활에 피로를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옥의 보존과 경제 활성화 사이에서 좋은 해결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북촌 관광 맵입니다. 아름다운 곳 북촌 팔경을 돌아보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삼청동길도 연인들 데이트 코스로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북촌과 서촌은 소문난 맛집과 젊은 감성의 카페가 많아서 젊은 세대들이나 외국인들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전통 한식점, 퓨전 음식점, 카페 등 인기 있는 맛집에는 항상 긴 줄이 있습니다. 음악이 있는 야외 공간도 있습니다. 북촌만의 아름다운 공간이 정말 좋습니다. 북촌에는 국립현대미술관, 공예전시장 등 많은 예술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서촌의 통인시장입니다. 전통 재래시장으로 외국인들도 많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
These got the dumplings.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입니다. 이 길 따라 삼청동길이 시작됩니다. 굽이굽이 이 작은 길은 청와대 길과도 통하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곳곳에 맛집도 있고요. 멋진 찻집도 있습니다. 북촌의 서산으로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 경복궁이 보입니다. 밤에 빛나는 경복궁, 그리고 아름다운 서울. 그 가운데에는 아름다운 전통 한옥마을 북촌, 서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